사귄 지 3주인데 돈을 두 번이나 빌렸어. 갚긴 갚았는데 이거 불안한 거 맞지? 우린 지금 사귄 지 딱 3주. 분위기 좋고 잘 맞고 나도 마음 열고 있었어. 근데 그 사이 돈을 두 번 빌렸어. 처음엔 지갑 깜빡해서 나중에 바로 줄게. 그래서 그냥 그랬다 쳐. 근데 또 하루는 카드랑 지갑 놓고 왔는데 9시 넘어서 이체도 막혀서 안 돼. 결국 내가 또 대신 계산. 물론 둘 다 다음날 갚긴 했어. 근데 말이야, 3주 만에 두 번이면 이게 습관일까? 의도일까? 내가 너무 민감한 걸까 싶다가도 이대로 몇 달 더 지나면 더 큰 돈도 자연스럽게 빌리려는 거 아닐까? 라는 생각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아. 누굴 믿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초반부터 이런 신호가 보이는 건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 것 같아. 솔직히 지금 이 관계 잘라야 할 타이밍인가 고민 중이야. 너는 이런 경험 있어? 연애 초반에 돈 빌리던 사람 계속 믿어도 될까? 댓글로 너의 생각 좀 말해줘. 진짜 이건 고민될 수밖에 없어.